구미 공주님, 저는 개가 되겠습니다. 왈왈 한번 해봐요. 왈왈은 약간 성대모사도 해줘야 됨, 강아지처럼.
그 뭐라고요?
안녕, 유튜브 구독해.
일단은 자격 조건을 말을 해보자고.
17세 이상, 특별한 일이 아니고서는 방송을 매일 봐야 함. 무조건적인 제 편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채팅 내역이 악질적이지 않아야 돼요.
헐, 1번, 2번은 가능한데 3번, 4번 때문에 지원 못하겠네.
무조건적인 내 편이라는 게 만약에 이제 내가 논란이 생기면은 일단은 무죄를 가정하고 내 편을 무조건적으로 들어줘야 되고, 채팅창이 막 나랑이 막 도배가 돼. 그러면은 여러분 아직 확정되지 않은 일로 그러시면 안 되고 일단은 정숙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멋있는 사람이어야 돼.
우선 열혈 중에 원하는 사람이 있으면 가장 좋을 듯.
후원 많이 하는 사람은 안 받아요. 돈과 관련이 없는 사람이 하는 게. 아, 그리고 잘생기고 예뻐야 됩니다.
바로 탈락이네 유.
<laughs> 또 뭐가 있을까? 사상검증 한번 들어가야겠다. 채팅 매니저를 하고 싶은 분을 받아가지고 디스코드 전화통화로 사상검증 한번 하겠습니다.
사이버 노예 남친 구하네.
아, 뭐 자꾸 사이버 남친 구하는데 남친을 제가 여기서 왜 구해요?
아니 근데 디스코드로 왔고 감별은 어떻게 하나요?
잘생겼나요? 못생겼나요? 이런 거 물어볼 거예요. 대답 잘하셔야 됩니다. 채팅 매니저 자격 조건에 해당하시는 분들 팬카페 아프리카TV 채팅 매니저 지원합니다 써주시면 돼요. 채팅 매니저 지원합니다. 구미님 방송 16개월 이상 시청, 아프리카 방송국 매니저 경력. 아 진짜? 매니저 경력이 2년이 있다고? 이분 좀 약간 유력한데?
네, 여보세요.
얘 몇 살이에요?
저 구미님이랑 동갑이요.
동갑이에요 저랑? 몇 월생인데?
9월이요, 9월.
아이씨, 그럼 내가 누나지. 나 빠른인데.
누나 하세요. 누나 하세요.
아이씨. 매일 방송 보는 거 가능하시죠?
그럼요, 잘 알고 계실 텐데.
아, 뭐 그건 그렇긴 한데. 아, 근데 매니저 시켜줬다고 해서 돈 후원 안 하고 그러면 안 돼요?
솔직히 아프리카는 매니저라고 해서 뭐 후원을 안 한다거나 이런 게 없어요. 오히려 뭐 열혈한테 매니저를 준다거나 이런 문화가 좀 있기 때문에.
야, 그럼 돈 내놔.
보냈어요.
오.
임금을 주고 노동하는 곳이구나.
Shut up and take my money.
매니저 경험이 꽤 있기 때문에 도움 드릴 자신은 있거든요.
근데 님 뭔데 나를 도와주려고 해요?
싫으시면 뭐 일이기 때문에.
아니, 싫은 게 아니라 그 속내가 뭐야? 저 좋아해요?
응원하는 편이죠 뭐.
뭔 소리지?
네?
저 좋아해요?
이거 대답을 잘해야 이제 합격하는 거죠.
저 좋아하냐고요.
무슨 대답을 듣고 싶으신 거예요?
이게 그 압박 면접이라는 거냐?
매니저라면 뭐예요? 그 사람을 관리하고 그 사람이 방송을 잘할 수 있게 하는 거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답변은 제가 도네로 해드릴게요.
아니, 돈 찍노하지 말고 이런 마인드면 안 돼. 돈으로 어떻게 해보겠다. 나는 그런 거 원하지 않아. 사람 자체를 그냥 굴복시키고 싶은 사람이지 돈으로 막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도와주고 오래 보고 후원하고 이런 거가 어쨌든 제가 잘 됐으면 좋겠다는 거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근데 그렇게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냐. 저 좋아하냐고요.
솔직히 말하면 제가 오히려 더 답답해서 도움을 드리는 게 맞아요.
시키파시키님 별풍 감사 10개 감사함.
아니, 님 T예요?
제가 원래 F55 T45거든요.
남자인데 김덕였냐? 구미야 유.
요즘 좀 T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어요. 구미님 방송.
그러면 만약에 갑자기 논란이 생겼어요.
구미 밑줄 오이아님 힘내세요. 물론 면접자분이요.
예.
감사합니다. 저 내가
말 길게 하지 말고 짧게 대답합니다.
네, 말씀하세요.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제가 여캠이잖아요.
내가 좋은 점 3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공주님 한 번만 해봐요.
혹시 이것도 사심 채우기 그런 면접인가요?
아니요, 사심을 채우는 게 아니라 매니저가 될 사람의 충성도를 보는 거예요. 그 정도 충성도는 있어야 제가 믿고 맡기지 않을까요? 나는 이거 논리적으로 말할 수 있는 게 내 방송의 모든 시청자들이 저를 때리는 거를 좋아하고 장난 섞인 악플인지 아닌지 헷갈리는 그런 채팅들을 많이 치는데 내 매니저라 하면 그래도 그런 가시밭 속에서도 꽃을 피울 줄 알아야죠.
구미 밑줄 5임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우애를 구하시나? 와, 나였으면 끊었다. 저도 인내심이 됩시다.
꽃은 이제 강제퇴장으로 피울 수 있죠.
아니요, 저에 대한 그런 충성심을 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저 여캠이잖아요 하면은 네 맞습니다 공주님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하면 면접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저 여캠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쪼꼬 공주님.
쪼꾸를 데려해라.
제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그거 네, 이렇게까지 해야 사상검증이 들어가는 거죠.
어느 태코난 50개 감사합니다.
그러면 매니저 드릴까요?
주시면 좋죠.
감사합니다 구미공주님이라고 대답하세요.
네, 하지 말까요?
아니 빨리 하세요.
구미 밑줄 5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미공주님, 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봐요.
공주님, 기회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뭐라고요?
전 방금 말했어요.
파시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못 들었어요.
다시 보기 돌려보세요.
10개 감사합니다.
사상검증 통과하셨습니다.
아프리카TV 채팅 매니저 지원합니다.
위대하고 위대하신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3년 정도 투수 생활을 했고 1년 반 정도 채팅 매니저 경력이 있습니다. 이분은 사실 그냥 해드리려고 그랬어요. 이렇게 편지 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세상에서 제일 예쁘고 귀엽고 섹시하신 뽀구미님 인 거는 잘 알겠고 감사합니다. 아프리카 7년차 매니저 5년차라고 하시는 이분이 좀 궁금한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혹시 몇 살이세요?
23살.
근데 23살인데 목소리가 왜 이렇게 좋아요? 직업이 뭐예요?
회사장입니다.
회사 다니면은 방송 좀 못 볼 수도 있잖아요.
노는 시간이 더 많아갖고.
근데 그러면은 만약에 본인 일하는 업무 시간에 제가 방송 켰어요.
구미 밑줄 오이아님 별풍선
그럼 채팅 관리 어떻게 할 거예요?
저 모니터 켜두고 일합니다. 가끔씩 아프리카 보면서 일해요.
가끔이요? 안 되죠. 일보다 방송이 먼저가 되어야 매니저를 할 만한 거예요. 매니저 시청자는 본인 생활이 없어야 돼요. 저한테 인생을 바칠 준비가 되셨나요?
일하고 아프리카 보고. 준비는 됐습니다.
10개 감사합니다.
오, 근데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잘생겼어요?
차은우라고 하면 되죠.
차은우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 언제부터 방송 봤어요?
6개월 됐나?
진짜 유튜브 구독은?
돼 있죠.
근데 저의 매력 포인트가 어디라고 생각해서 구독까지 했어요?
목주름이요.
근데 매니저라 하면 그런 말은 하면 안 돼요.
그 어디가 매력 포인트라 해야 돼? 이쁘다고 해야 되나?
저 좋아요?
좋아하진 않죠. 그 여자로만 보인다?
무슨 말이에요?
좋아하진 않는데 여자로만 보인다.
그게 뭔 개소리예요? 나를 안 좋아하는데 여자로 보인다는 게 뭔 소리야?
안 좋아하니까 여자로 보이는 거죠.
님 여자친구 안 사귀어봤죠? 여자 마음을 하나도 모르는데?
그쪽이 이상한 것 같은데요.
뽀구미 방송 트위치 매니저 유입되자마자 트위치 방송 종료까지 매니저 약 3년 경력 이분이랑 통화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깜짝아. 프로필 왜 저래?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후원하셨어요?
후원 많이 했죠?
아니, 아프리카 별풍선.
별풍 지금 열혈일 텐데?
아, 진짜로?
아마 열혈 가지 않았을까요 지금?
님 98년생이었나?
맞아요.
내가 근데 빠른 구구여서 친구인데 반말해도 되지?
아, 그럼.
니는 왜 반말을 해?
아, 미안해요.
<laughs> 아, 존댓말 계속 쓰시고 난 좀 반말 좀 할게. 트위치에서 이렇게 3년 동안 매니저도 하고 그랬는데 아프리카까지 쫓아와가지고 또 매니저 지원하는 이유가 뭐야?
제 인생의 목표라고 해야 될까요? 평생 매니저를 하고 싶다.
평생 매니저를 하고 싶다. 채팅 매니저 이렇게 하면서 솔직히 맨날 맨날 들어오진 않았잖아.
저도 이제 사정이 있고 하니까 그래도 한 95%는 들어왔어요.
어디 거짓말을.
그리고 나갈 때도 이제 방송을 켜놓고 나왔어요, 저는.
시청자 수 한 명은 늘려놓고 나갔다.
그렇죠.
오케이, 뭐 나쁘지 않네. 근데 잘생기고 예뻐야 되는데 그 님 지방이 닮으셨잖아요.
지방이 잘생기지 않았나?
지방이가 잘생겼다고요?
잘생긴 편 아닌가 그래도? 저는 잘생겼다고 봅니다.
이제 정신이 나갔구만.
<laughs>
<laughs> 그러면 만약에 채팅창에 누가 뽀구미 못생겼다고 막 그래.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바로 영구블랙.
영구블랙? 그 다음에 욕도 한번 박아주시죠.
나가 이 새끼야. <laughs>
<laughs> 근데 그러면은 만약에 제가 뭐 다른 남 BJ랑 합방을 했는데 그 사람이랑 약간 우결 논란이 생겼어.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아, 조금 질투할 것 같아요.
와! <laughs> 아, 나를 너무 잘 아는구만. 아주 완벽한 대답이었습니다. 이분은 제가 팀 매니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원 신청합니다.
참고로 이분이 누구냐면요, 베개 만들어주신 분인데, 너가 매니저 지원을 해? 너 정신이 나갔구나. 전화 연결해볼게요.
예, 전화 받았습니다. 예.
일단은 지원을 해주셨잖아요. 이런 거를 만드신 분이 매니저 지원을 해주셨어요.
아, 근데 그때 이게 만든 계기가 제가 설명해 드리자면 그때 불면증에 시달리셨잖아요. 이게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꼭 안고 편하게 주무시라고 어떻게 할까 하다가 고민하면서 디자인해가지고 외주도 맡기고 직접 다 제작했어요. 그리고 그때 그 집이 귀신 들리고 막 그런 수소문도 있어가지고 첫날에 그랬잖아요. 그 집 처음 이사 갔을 때 갑자기 무슨 귀신 들린 막 그런 이상한 기운이 있다 했는데 이 베개 산 이후로 없었잖아요.
그건 맞아.
아무것도.
그거는 맞긴 한데. 아니 지금 그게 아니라 너 왜 이렇게 말대꾸를 많이 해요?
성능 속 아닐까요?
몇 살이에요?
예, 저 97년생이에요.
이전에 분들께도 질문을 드렸지만 만약에 이제 시청자분들이 막 도배를 하면서 막 못생겼다고 해요. 그럼 어떻게 하실 거죠? 매니저가 된다면?
그러면은 마우스를 빠르게 움직여야죠.
강퇴를 시키겠다?
한 번은 기회를 주게 끝까지 먼저 한번 하고.
어허! 그런 대답은 매니저로서 부적절합니다. 그럼 저 좋아해요?
전 싫으면 방송이 재밌어요. 그래서 좋아요.
아니요, 여자로서.
이게 여자로서요? 결혼 상대로는 최적의 상대예요.
왜 결혼까지 <laughs> 생각하고 말이에요?
진짜 객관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연애로서는 모르겠는데 결혼으로 하기에는 정말 최적화되신 분이에요.
네. 아니 네가 뭔데 나 <laughs> 그럼 결혼하고 싶어요 저랑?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저는 싫어요. 일단은 저 좋아하는 거 너무 잘 알겠고 이런 거 하나하나 준비하면서 시간과 돈을 아끼지 않으셨고 저랑 이렇게 뭐 결혼까지 생각하는 건 알겠는데 매니저는 안 드릴게요. 구미공주님 채팅 <laughs> 팔이지만 구미님이 반말하셔도 되고 전 존댓말 하겠습니다. 구미님 방송만 매일 봅니다. 무조건 구미님 편입니다. 채팅 내역 아주 깔끔해요. 님 저보고 여친이냐고 직접 데스. 서류가 다 괜찮거든요? 여보세요?
들리시나요?
아, 네.
딴 일하고 있어가지고.
네, 다른 일 하면 안 되죠. 저 방송하고 있는데.
다른 일을 하는데도 방송을 보는 거예요, 지금.
오, 말빨이 좀 좋은데? 몇 살이라고요?
98년생입니다.
그러면은 저랑 일단 친구네요? 제가 반말해도 상관없겠어요?
네, 반말하셔도 되고 저는 존댓말 하겠습니다.
어, 그래. 친구, 나 좋아?
아, 너무 좋죠.
어떤 면이 좋아?
저 이제 육수로 유입이 된 거라서.
처음부터 그냥 박아버리네. 매니저가 그렇게 하고 싶어요?
아, 네, 채팅 매니저 하고 싶긴 하죠.
근데 왜 이렇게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가지고 제가 일단 유튜브 채팅 매니저긴 하잖아요.
네. 다 내릴 거예요.
아셨어요? 아, 이미 지금 해킹범한테 제가 지금 뺏겼거든요. 해킹 당했을 때 제가 거기서 좀 열심히 싸웠습니다.
스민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저 그때 자고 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팬카페에서도 막 난리 나가지고 원래 제가 그런 성격은 아닌데 진정시키고 막 그랬거든요.
오, 매니저도 아닌데 나댔다.
예, 원래 그런 거 좀 싫어하긴 하는데.
아, 진짜? MBTI는 어떻게 돼요?
저 ISFP입니다.
나 ISFP 좀 좋아하는데?
아, 네.
뭐야, 약간 불편해하는 것 같아요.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가 아니라 고맙다라든지
너무 좋아요. 아, 진짜 너무 좋아요.
한번님 별풍선.
뭐 어떤 MBTI 좋아해요?
와 도와줘도 야라린.
저는 ENFP를 원래 좋아했었고요. 그리고 요즘은 ISTP나 INTP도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하나도 없네요.
아니요, 님인데요?
나 ENTP인데요?
옛날에 ENFP였다가 INTP로 바뀌고 그거 아니었나?
아니에요.
그러면 요즘 생각이 바뀌었는데 ENTP가 좋은 것 같네요.
여자친구 있어요?
아니, 없습니다.
없겠지. 잘생겼어요?
평타는 치는 것 같은데?
그런 거 같네. 뭔가 말하는 게 약간 말을 좀 잘하네. 직업은 뭐야?
직업은 그냥 취준생입니다.
뭐 나쁘지 않네. 매니저로서 시간 많은 사람이 최고지. 아니 근데 나는 솔직히 약간 오래 방송 봐주신 분들이 매니저 하는 게 좀 껄끄러운 게 자기가 뭐 된 거 마냥 생각을 할까봐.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거는 일단 주시면 그런 쪽으로는 절대 안 할 거고요.
안 그럴 자신가요? 그러면은 만약에 막 사람들이 매니저님 진짜 부러워요, 너무 좋으세요 막 이렇게 막
아니, 근데 채팅창 분위기를 보면 매니저를 거의 공노비, 사노비 취급하고 멸시하는 경향이 있던데요. 지금 보니까.
우리 시청자들이 매니저를?
예. 지금 특히 아프리카 채팅에서 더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냥 기분 좋아요?
네, 저 약간 욕먹는 거 좋아가지고요.
아니 <laughs> 잠깐만. 아니 뭐 채팅창에서 노예네 노예 이러는데 제 노예 괜찮으세요?
아, 뭐 하신다면 뭐 임무를 충실히 수행해야죠.
내가 막 부려먹을 수도 있어. 가둬놓고 막 계속 일만 하라고 나 노방종하고 막 이럴 때 어떻게 할 거예요?
뭐 다 봐야죠.
나 잘 때도 채팅 관리해야 되는데.
잠, 그쵸. 잠이 어디 있습니까? 노비 따위가.
근데 내가 막 노방종 막 100시간씩 해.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럼 이제 100시간 동안 자면 안 되죠. 그게 매니저의 본분이니까.
아 근데 너무 듣기 좋은 말을 너무 쉽게 해주니까 재미없다. 간지러운 밀당이 약간 필요한데. 님 여자친구 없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근데 그거는 본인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뽀구미한테 충성할 자신 있습니까?
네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뽀구미가 어떤 잘못을 저질러도 아이고 우리 구미 이러면서 팔이 안으로 굽을 자신 있습니까?
예, 뭐, 예, 뭐, 나락을 가든 뭐를 하든 방송만 킨다면
나락 가도 제 편일 자신 있습니까?
반려돼지 10개 감사합니다.
뭐 마약만 안 한다면 마약이나 뭐 범죄를 안.
<clears throat> 내가 살인 저질렀어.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근데 그 살인이 뭔가 매니저 저를 막 그거 아니죠?
시키파시키님 풍선 10개.
<laughs> 아니 본인 살인은 아니고
우미야, 도대체 무슨
예.
다른 사람 죽였어. 그럼 어떻게 할 거야?
그럼 바로 신고해야죠.
<laughs> 아 왜요?
아니, 신고 안 하면 저도 감옥 가는 거 아니에요?
어? 아니 근데 약간 논란인 거지.
같이 감옥 갈까?
실제로 그랬다가 아니라 논란인 거야. 논란.
그러면 제 입장에서도 한번 딱 봐가지고 이 사람이 진짜 살인을 저질렀다 싶으면 바로 갈아타야죠. 바로 일단 나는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반려돼지님 별풍선.
아니 내 매니저 지원했는데 그렇게 솔직하게 말하면 어떡해요?
바로 이제 다른 여캠 그 뭐 아까 뭐 보니까 예쁘신 분들 많구만.
아니 죽을 때까지 내 편 해줘야죠. 죽고 싶어요?
이러니까 지금 제가 부미님이 살인을 안 할 거라고 제가 장담을 못 하는 겁니다.
현상금 걸릴 때까지 존버했다가.
<laughs> 뭐 매니저 드려요?
예, 매니저 주세요.
많이 갖고 싶어요?
예, 갖고 싶습니다.
그럼 구미 공주님 저는 개가 되겠습니다. 왈왈 한번 해봐요.
아, 근데 사실
말이 너무 길다.
그 뭐라고요?
구미공주님, 저는 구미님을 위한 개가 되겠습니다. 왈왈. 왈왈은 약간 성대모사도 해줘야 됨, 강아지처럼.
아, 그 뭐라고요? 구미공주님, 구미님을 위한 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왈왈 성대모사까지 해야 돼요.
뭐라고?
왈왈 이렇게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면 그르릉 해주세요. 그르릉 이렇게.
아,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는 들렸거든요. 내가 지금.
수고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매니저는 총 3명만 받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많은 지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저에 대한 사심을 꽉 채운 이런 팬분들이 많다라는 거를 제가 지금 처음 알았어요.
구미 민줄 5 그럴 것 같았어 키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마음만 받도록 할게요. 심할 정도로 충성심을 보이니까 약간 부담스럽기도 하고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아, 장난이고 드리겠습니다. 네, 장난친 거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